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바다에 뛰어 들어가요. 우리의 모든 감각을 사용할 수 있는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. 얼굴에 스치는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곳에서 달콤한 냄새를 맡아보고, 그리고 신맛도 느껴봐요. 주변의 소리를 들으면, 다 함께 놀아요. 하늘을 올려다 보고, 별들을 찾아보세요. 그리고 우리가 눈을 떴을 때, 여전히 당신은 내 옆에 있어요.